내가 쉬고. 그럴까? 내가 추워? 응? 안 할까?
뭐라는지 모르겠어. 다시 얘기해봐.
응? 내가 갈까? 맛있어. 귀여워. 내가 또, 나는 먹고 싶어? 내가 맛있고, 나올까? 귀여워. 내가 갈까?
까꿍.
싫어?
아, 싫어.
내가 싫어?
응, 랄라 싫었어. 미안. <laughs> 몰랐어. 랄라야, 이모 이뻐?
아니. 음.
아니요? 까꿍. <laughs> 고마워.
조금 하자. 응?
싫어. 코 안 하고 싶어.
응. 응. 조금.
코 안 하고 싶어. 코 안 할래.
좋아?
<laughs>
내가 엄마 있어. 응? 조금 먹고.
코 해야지 이쁜 거야?
그랬다?
응?
응? 정말 조금.
코 안 하고 싶어.
나 너무 이뻐? 응? 내가 뭐 그랬다.
너 추워?
나 물 먹자. 내가 물 먹자. 응? 내가 클까? 응.
<laughs> 나 물 먹고 싶어? 응?
까꾸.
나 왜 요즘은 아구 이뻐 안 해?
볼까?
어, 그랬어. 왜 안 해? 응? 엄마 아구 이뻐 해줘. 랄라야, 너 어지간히 엄마가 안 이쁜갑다. <laughs> 너무해.
아니.
응? 엄마도 사랑해.
랄라 공주님이 머리를 낮추시며 긁어달라 명하셔서 즉시 봉사에 들어갔습니다. 가시깃을 손보려는 찰나.
어, 미안해.
똥 쌌어.
미안해.
알고 있는 가장 심한 욕을 하셨습니다.
일 위 영상은 유튜브 일만 사천 조회수, 틱톡 육십만 칠천 조회수, 인스타 이백사십구만 조회수, 총 조회수가 삼백십일만 돌파했습니다. 여러분 최애는 몇 위였나요?